경복궁역 집행유예 신청과 유리조건. 집행유예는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일정 기간 동안 조건을 충족하며 형을 집행하지 않고 사회에서 정상적인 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나 집행유예를 신청한다고 해서 무조건 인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를 신청할 때는 범죄의 성격, 피고인의 반성 정도, 사회적 평판, 재범 가능성 등 여러 요소가 고려됩니다. 집행유예를 얻기 위해서는 피고인이 법원에서 제시할 수 있는 유리한 조건들을 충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피고인이 범행을 깊이 반성하고 있으며 피해자와의 합의가 이루어졌거나 사회적 유대가 강한 경우 직업을 가지고 있고 사회적 기여도가 높다는 점이 유리한 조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고인이 과거에 형사처벌을 받지 않았거나 법적으로 인정된 선처 사유가 있을 경우에도 집행유예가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와 같은 점을 강조하면서 법정에서 효과적인 주장을 펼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형량을 줄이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고 가능한 한 재판 과정에서 성실한 태도를 보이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집행유예 신청은 단순한 법적 절차를 넘어서 피고인의 향후 사회적 복귀를 고려한 중요한 결정이므로 신중하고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